And all the world will love you just as long, as long as you are a shooting star. Don't you know that you are a shooting star? Don't you know? Ah, don't you know that you are a shooting star now? And all the world will love you just as long, as long as you are. Johnny died one night, died in his bed. Bottle of whiskey, sleeping tablets by his head. Johnny's life passed him by like a warm summer day. If you listen to the wind, you can still hear him play. Oh, oh, don't you know that you are a shooting star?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that you are a shooting star? Don't you know? Don't you know that you are a shooting star? Don't you, don't you, don't you, don't you, don't you know?
배드컴퍼니의 Shooting Star 듣고 왔고요. 현재 대구시장 권영진 대구시장의 브리핑 중입니다. 브리핑 내용 잠시 알려드리면요. 우선 질병관리본부 공식 발표에 따르면 오전 아홉 시를 기점으로 현재 대구 코로나 확진 환자는 아흔세 명, 아흔세 명이 증가돼서 총 이백사십칠 명, 이백사십칠 명 확진자가 발생한 상태입니다. 대구 지역만요. 그리고 대구 카톨릭병원 간호사 확진자에 이어서 전공의도 확진자로 발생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환자 수가 대폭 증가될 우려가 있는 만큼 더욱더 개인 위생에도 신경을 쓰셔야겠고요. 아, 지금 급속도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뭐 하루에 백여 명씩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많은 분들 좀 걱정, 불안이 더해질 텐데요. 하루빨리 잠식되길 우리 다 같이 바라야겠습니다. 좀 이겨내야겠죠, 잘.
그리고 지금 많이 병상도 모자르는 상태라고 합니다.
어, 안 떨어질 거야.
그래서 대구시에서도 지금 병상 확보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상태라고 하고요.
식사, 식사 뭐 하실랍니까, 사장님?
지금 상황은 굉장히 심각하게
아유, 깨끗하게 해놓으시고, 맨발로 하시네.
원래 맨발로 해.
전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좀 심각한 단계로 모두가 보면서 더욱더 경각심을 좀 가져야 하는 때가
아이, 몸무게는 같은 식인데.
아, 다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나 자가
어?
다 나올 것 같아요.
뭘 다 나와?
격리자분들은 좀 네, 규칙에 따라서 절대 좀 이동을 하시면 안 되겠고요.
요리 세 가지에. 칼국수, 청국장, 뭐, 그, 순두부에 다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자가격리 철저하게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 난 청국장 먹지 뭐.
아, 이 시각 도로 상황
청국장이요. 알겠습니다.
아유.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오 분 교통정보입니다.
청국장이 제일 나십니다, 그래도.
네, 대구 시내도로 위쪽으로는 계속해서 한산한 주행길 이어지고
아, 이 확진자가 자꾸 많이 생긴대. 허리 아픈데.
그렇지.
있습니다.
라디오에도 하지.
다만 성당로 쪽으로는 작업 구간이 있어 일대로는 주의 운전하셔야겠는데요.
어, 계속 해.
두류공원 네거리에서 두리봉 네거리 방향으로 두류공원 네거리를 팔십 미터 지난 지점 가장자리 차로 쪽에서 크레인을 동원한 작업하고 있다는 곽재희 통신원의 제보 조금 전 들어와 있습니다. 두류공원 네거리에서 두리봉 네거리 쪽 지나신다면 작업 구간 잘 살피셔야겠고요. 현재 대명로 앞산 네거리에서 영대병원 네거리 오가는 차들은 양방향 모두 차간거리 넉넉히 두면서 수월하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신천대로 위쪽으로도 계속해서 흐름이 좋습니다. 양방향 모두 각 지하차도 본선이나 상단도로 쪽 모두 여유 있게 이동을 하고 있고요. 고마로 감천네거리에서 본리네거리 오가는 차들도 역시 양방향 모두 소통 잘 되고 있습니다. 동북로 따라서도 이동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연암네거리에서 공산수원지 삼거리 오가는 차들 양방향 모두 수월하게 이동을 하고 있고요. 대학로 경북대학교 북문에서 복현 오거리 구간 역시 양방향 모두 소통 잘 되고 있습니다. 화랑로 쪽으로도 흐름 좋습니다. 망우당 고가차도에서 효목네거리를 지나 엠비씨 네거리 부근까지 정상주행길 이어지고 있고요. 동부로 동대구역 네거리에서 경북수협 네거리 오가는 차들도 역시 양방향 모두 막힘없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지역 고속도로 위쪽으로도 교통량에 따른 불편은 없습니다. 전반적인 도로 흐름은 좋은 모습인데요. 다만 일부 구간 고장차가 있어 일대로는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중부 내륙고속도로 여주 방향 상주나들목을 못 간 백사십삼 점 구 킬로미터 지점 갓길 쪽에는 소형 화물차 고장으로 정차 중인 상태고요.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으로도 풍기나들목을 못 간 이백이십육 킬로미터 지점 역시 갓길 쪽에 승용차가 고장으로 정차 중인 상태니까요. 각 구간으로는 갓길 쪽 조금 주의해서 지나셔야겠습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 계속해서 권영진 대구시장의 브리핑 가운데 내용 잠시 알려드리면요. 지금 지역 감염자들 지역 확산으로 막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상황은 특히나 위기가 심각 단계라고 합니다. 뭐 대구에서만 밤새 또 아흔세 명, 경북에서는 스무 명 확진자가 늘어난 가운데 지금 현재 어린이집, 학교 등 다중이용시설 역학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역학조사를 통해서 지금 이동 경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굉장히 지금 곤란한 상태라고 합니다. 워낙 많은 확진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 정말 개인위생 각자가 정말 철저히 해야겠고요. 다중시설 이용도 자제를 하셔야겠습니다. 대출 될 수 있으면 외출 삼가하셔야겠고요. 이런 때 모임은 더욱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수선하고 힘들 때 네, 또 더 라디오에 문자 참여와 더불어서 우리 잘 이겨내보자고 건강 잘 챙기라는 따뜻한 마음 전해주신 우리 더 라디오 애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몸 건강, 마음 건강까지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오늘 더 라디오 끝곡으로는 하모니카 연주곡으로 좀 차분히 마무리할게요. 리 오스카의 Before the Rain 전해드립니다. 더 반가운 오늘, 더 행복한 아침 더 라디오. 지금까지 저는 문갈빈이었습니다.